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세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앞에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육 편 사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에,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는 그 암호화, 암호화폐, 이 가상화폐 중에 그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 개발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테라 앤 루나라는 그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 테라 루나 사태가 터져서 여기에 투자한 약 이십팔만 명의 사람들이 약 오십조 원의 피해를 받습니다. 엄청난 돈이죠. 그리고 이 개발자는 이 금융 사기범으로 지금 미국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형량이 무려 백삼십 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이 사건의 주인공은 천구백구십일 년 분당에서 출생한 권도형이라는 사람이에요. 한국에서 외고를 졸업하고 미국의 스탠퍼드 경제학과를 졸업한 수재입니다. 아, 그리고 스물일곱 살에 테라폼랩스라는 회사를 창업했고 이 가상화폐를 개발하고 발행했던 겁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의 경제 전문지인 포브스에서 선정한 삼십 세 이하 아시아 리더 삼십 인에 꼽히기도 했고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한국의 블록체인을 선도한다라고 치켜세웠던 그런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 사태가 터지기 전까지는 청년 재벌로 승승장구하는 듯 했었던 겁니다. 저는 뭐 암호화폐, 가상화폐라는 게 어떤 시스템으로 어떻게 거래되고 그것이 어떻게 물질적 가치가 될 수 있는지도 사실은 잘 모르는데 도대체 이걸 개발하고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게 하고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여기에 자신의 재산을 아낌없이 투자하게 만드는지 정말 이 천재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천재가 그 좋은 머리를 범죄에 이용했으니 나쁜 쪽으로 천재였던 거죠. 오늘 본문 시편 백육 편 사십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여러 번 용서하시고 그들의 고난 가운데서 구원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잠시 하나님께 감사하고 믿음으로 사는 듯 했지만 다시 교묘하게 거역하며 살아갔다라는 말씀이죠. 우리 인간은 모든 피조물들 중에 가장 뛰어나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천재적인 머리를 나쁜 쪽에 사용하면 그 파괴력은 얼마나 더 크겠습니까? 오십조 원을 한꺼번에 날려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이 가나안 정복 전쟁 후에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보면 범죄, 회개와 부르짖음, 구원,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사십삼 절 말씀도 그 사실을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면 그들은 잠깐 믿음으로 살다가 다시 하나님 앞에서 교묘하게 범죄하고 그 죄로 말미암아 다시 고난과 환난으로 낮아짐을 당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에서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죠.
범죄하는데 여러분의 천재적인 머리를 쓰지 마세요. 악한 데는 미련해야 됩니다. 악한 데는 무지하고 무식해야 합니다. 하지만 선한 데는 지혜로워야 합니다. 여러분의 천재적인 머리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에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시편 백육 편 사십사 절을 보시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했고 그로 인해 고통을 받았고 자신들의 죄를 후회하고 회개하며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을 돌아보시는 일을 계속 반복하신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였고요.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제가 젊을 때는 누군가 나를 속이고 나를 이용하는 것 같으면 불의를 용납하지 못하는 정의의 사도처럼 분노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점점 먹어가면서는 불의를 용납한다기보다는 그 상대방의 속이 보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기분이 썩 좋지는 않지만 그 사람의 연약함을 이해하고, 나도 이미 다 알고 있지만 그에게 조금 더 시간을 줘보기도 하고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줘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자녀들과 여전히 함께 살고 있고 그 자녀가 성장기를 지나서 지금은 이제 어역한 성인들이 됐는데, 내가 자녀들의 잘못을 일일이 다 지적하고 그의 실수를 다 드러내려고 하기보다는 사실 내가 어느 정도 눈치도 채고 있고 다 알고 있는 것도 있기도 하지만 모른 척 해주기도 하고 조금 더 기다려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도 성인인데 뭐 제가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면 그것에 대한 책임질 수 있는 성숙한 인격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사십오 절을 한번 보시면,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실수가 많은 이스라엘에게 다시 기회를 주셨던 거예요. 저같이 부족한 아버지도 자녀들에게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자비와 인자가 크신 하나님은 기다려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용납하시고 우리에게 또 속는 줄 알면서도 여전히 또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기다려주시는지, 인내, 인내하시고 기회를 주시는지, 나 같은 사람도 다시 기회를 얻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또 하나님 앞에 그 순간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어, 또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 교묘하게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나의 연약한 모습, 죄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주님, 그 주님의 선하심과 사랑과 자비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저같이 부족한 아버지도 자녀들에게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자비와 인자가 크신 하나님은 기다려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용납하시고 우리에게 또 속는 줄 알면서도 여전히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이해하시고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갑시다.